안녕하십니까, 프리비전스입니다. 지금 이 시간은 지난번에 했던 드럼 믹스에 대한 이 편으로 어, 게이트로 소리를 정리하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제가 이 촬영을 지금 세 번째예요. 네. 하다 보니까 이 드럼 gating 하는 게 시간이 굉장히 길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유튜브 상에서는 이렇게 긴 거를 좀 공유하기가 조금 부담스러워서 어, 세 번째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좀 짧게 함축적으로 해서 어, 여러분들이 좀 실습을 통해서 나머지 것들을 해결할 수 있도록 하는, 그렇게 해서 어, 음, 영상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할게요. 좋습니다. 지난 시간에 했던 레벨 balancing이 그대로 적용이 되어 있어요. 거기에 저희들이 이제 게이트를 잡아서 게이트로 소리를 정리하는 걸 할 겁니다. 어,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은요, 어, 일 편으로 돌아가셔서 일 편을 먼저 보시고 그 다음에 일 편 보시고 나서 요, 이것을 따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이것은 어떤 콘솔에서도 쓸 수 있을 겁니다. 아날로그 콘솔을 제외하고선요, 어, 디지털 콘솔에서 뭐 이게 엑스 삼십이건 엠 삼십이건 뭐 유아이 십이건 어, 엘렌 히스 관련되어 있는 콘솔들이건 아니면 디지코 콘솔이건 마이다스 콘솔이건 어떤 콘솔에서도 요 정도 기능은 다 갖고 있어요. 저는 지금 노트북으로 보여드리지만 어, 게이트는 디지털 콘솔에서 거의 대부분, 거의 구십구 퍼센트 콘솔이 다 가지고 있다고 보셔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한 채널씩 잡아서 드럼을 정리를 할 건데요. 거기서 딱 네 개를 만질 겁니다. 어, 가장 기본적인 threshold라는 거 만질 거고, 두 번째로는 Attack time, hold time, release time, 요 네 개만 갖고선 여러분과 함께 이 드럼 소리를 정리하도록 할게요. 아, 제가 보여드릴 것은 Kick 하나 정리하는 거 보여드리고요. 그 다음에 Snare 하나 정리하는 거 보여드리고 Tom 하나 정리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그러고 나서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좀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정리가 된 것을 제가 한번 같이 들어보고 이런 소리가 나오는 거다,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하는 거다라는 것을 같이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시간이 얼마 없으니까 빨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그냥 일반적인 이어폰, 일반적인 노트북을 씁니다. 아, 이거를 왜 쓰느냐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 저 이거 말고도 헤드폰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어, 오픈형 헤드폰이 많아서 오픈형 헤드폰을 할 경우에는 이 마이크하고의 이 소리가 어, 같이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밀폐형 ear canal형 어, 이어폰으로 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드럼부터 한번 들어볼까요? 음, 소리를 일단은 지금까지 에, 돼 있던 것들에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게이트를 미리 작업을 해놨어요, 사실은요. 그리고 Tom 하나, 아, Kick 하나, 그리고 아, 아, Snare 하나는 여러분과 함께 작업하려고 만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만지기 전에 정리 안 된 지난 시간까지 소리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들어보시죠.
그래, 그냥 일반적인 소리예요. 일반적인 라이브 환경에서 충분히 들을 수 있는 소리입니다. 그런데 이 소리를 갖다가 좀 더 타이트하게 잡고 타이트하게 소리가 뭐 펀치감 있게 만드는지 뭐 이렇게 만들고 싶으실 때에는 아, 게이트를 해서 소리를 좀 정리할 필요가 분명히 있어요. 그래서 kick부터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Kick 소리가 어떻게 나냐면요, 사실은 kick 소리에 다 들어있어요. 그래서 한번 들어볼게요. 다 묻혀있는 거 한번 들어봅시다. 지금처럼 crash 소리 들어가고요, 하이햇 소리 다 들어가 있고요, 그쵸? Snare 소리 다 들어가 있죠. 심지어 tom 들어갈 때는 tom 소리가 들어있어요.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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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쿵, 쿵, 탁. 근데 tom 들어가죠. Snare 들리죠. Hi-hat 다 들리죠. 자, 그래서 이거를 이제 정리를 할 거예요. 이걸 어떻게 정리할 거냐? 게이트를 이용할 겁니다. 자, 게이트를 하나 켜고요. 게이트에 보시게 되면 threshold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Attack, 그 다음에 hold, release가 있어요. 그 외에 다른 것들이 있는데 이것은 이 시간에 배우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threshold를 이용을 해서, 그 다음에 Attack, hold, release를 이용을 해서 얘를 잡을 건데요. 처음에 할 것은 threshold를 가장 낮은 위치에서 올리면서 kick 소리만 들리고 나머지 소리는 들리지 않은 상태까지 천천히 올리는 거예요. 그래서 킥이 쿵쿵 할 때만 소리가 툭툭 들리는 소리로 일단은 먼저 만들어 보겠습니다. 한번 만들어 볼까요? 점점 올릴게요. 그렇죠? 닫히죠? 이제 Snare 소리도 같이 들어오죠. Snare 소리 반응하죠. 이럴 경우에 하이햇도 crash도 반응하고요. Ride도 반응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더 올려서 여긴 반응하지 않도록 더 올릴게요. 어때요? 그쵸? Kick 있을 때만 소리가 들리고, 물론 킥이 동시에 있을 때 다른 소리가 섞여 있을 때는 그 소리 들리지만 킥, 킥을 칠 때 외에는 마이크가 오픈되지 않죠. 이게 게이트 역할이에요. 그래요. 좋아요. 어느 정도 맞췄어요. 이 상황에서 이제 킥이 이렇게 붕, 붕, 붕 한데 품, 품, 품 이렇게 되거든요. 오픈을 좀 유지하다가 품 하고 이렇게 품 하고 줄어들어야 돼요. 그래서 이 hold time이라는 게 있는데 이 hold time이 길어버리면 이렇게 돼요. 팜, 팜, 품, 팜, 팜, 팜 이렇게 되죠. 그렇죠? 팜. 이 hold라는 게 문을 열고서 지켜주는 건데 이게 너무 길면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걸 줄여야 됩니다. 집중해서 들으셔야 되는 거는 소리가 팜, 팜, 팜 할 때 팜, 팜, 파, 파 하고 유지되는 소리. 그게 드럼의 body 소리를 다 담고 있어야 돼요. 지금 너무 길어요. 조금 더 담고 있어야 되는데.
그래요. 이 정도가 푹, 푹 하고서 유지를 하고 있죠. 이제 이 hold는 이 정도가 됐고요. 그냥 release가 뭐냐면 파, 움 하고 담기는 우음 하고 줄어드는 이 순간인데, 우음 하고 줄어드는 거를 우음으로 할 거냐, 아니면 훅 하고 줄어들 거냐, 훅 하고 다를 거냐, 우음으로 줄어들 거냐. 길게 하면, 이게 길게 하면 파, 거의 열려 있죠. 그냥 후, 이게 닫으려 그러면 다음, 다음 노트가 오니까 다시 열리는 거예요. 거의 열려 있는 거예요. 지금 그림도 부드럽게 움직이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되면 동작을 제대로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줄입니다. 그래서 팜, 팜, 팜. 뒤에 킥의 body 소리가 펑 나고 훅 하고 없어지는 소리를 다 잡을 수 있을 정도로만 하면 돼요. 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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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팜. 근데 이 정도로 한번 잡을게요. 좋습니다. 그래요. 좀 과하다 싶을 정도로 킥 소리만 남겨놓고 했는데 이렇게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 소리가 나중에 가서는 overhead랑 다 섞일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과하다 싶을 정도로 킥 소리만 놔두고 다른 각각의 소리만 놔두고 나중에 섞었을 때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얘로 snare top 소리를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Snare top이 어떤 소리를 내고 있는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뭐 hi-hat도 들어있고요. 그쵸? 뭐 crash 소리 들어오고요. 뭐 tom도 들어와요. 그쵸? 이제 이거 다 필요 없고 이제 snare 소리만 들려야 되는 거죠. Snare 소리만 듣도록 해봅시다. 자, 그러면 게이트를 켜고, 그래서 게이트 켜고 이제 threshold 올리면서 아까랑 동일하게 맞춰보겠습니다. 가본다. 천천히 닫히기 시작하죠, 문이? 네, snare 외에는 다른 소리 안 들어오는 것 같아요. 그쵸? 좋아요. 자, 이 소리 들으면 빠움, 빠움, 빠움 막 닫히는 게 있는데 좀 짧게 해놨죠, 그쵸? Snare를 간결하고 짧게 끝나기 위해서 됐는데 hold time이 짧아서 그래요. Release time도 길게 kick drum처럼 만들면 이렇게 돼요. Kick하고 똑같이 만들면 빰, 빰, 빰. 이게 kick 좀 빰. 너무 길죠? Tail이 너무 길죠? 그래서 hold랑 release를 조금 요거보다 짧게 해볼게요. 들어보시죠.
뻥! 뻥! 물론 뒤에 남아있는 소리가 있어야 돼요. 빠바바방 해서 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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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저는 이거 조금 더 짧게 할게요. 조금 더 긴 것 같아요. 한번 들어볼게요. 네. Snare body만 딱 남겨놨어요. Snare body만 딱 남겨놨어요. 좋습니다. 자, 여기서 팁을 하나 드릴게요. 지난 시간에도 제가 말씀드렸는데 게이트 갖고선 뭐 dynamic processor 갖고선 펀치감 있거나 attack감이 더 굉장히 강한 소리를 만들 수 있느냐? 할 수 있어요. 그게 attack으로 하는 거예요. 지금 어, attack으로 해서 attack감을 살리려면 사실은 요거보다는 게이트가 조금 더 타이트하게 잡힌 경우가 더 효과가 큽니다. 우리 kick drum 같은 경우 kick drum에서 kick drum 소리를 한번 들으면서 한번 가볼게요. Kick 같은 경우 소리가 이랬어요. 그쵸? 이거를 조금 더 타이트하게 잡아볼게요. 조금 더 타이트하게. 그쵸? 좀 타이트하게 잡혀요. 이 타이트하게 잡히는 이 kick drum 소리를 Attack time을 길게 하면 어, attack을 누르면서 어, 올라오기 때문에 되게 부드러운 kick 소리로 바뀌어요. 보세요. 제가 이렇게 해볼게요. 길게 하면 킥이 굉장히 힘이 없죠. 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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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 왜냐면 attack이 생겨서 있는 것을 게이트가 천천히 문을 열어주면서 attack을 뭉개트린 거예요. 그래서 부드럽게 됩니다. 근데 반면에 이 attack을 짧게 하면요, 오히려 내가 있는 attack보다 attack 안쪽으로 깊게 수직으로 세워서 파형이 올라가기 때문에 굉장히 떡떡거리는 뭐 클릭 소리가 들리는 kick 소리가 될 수 있어요. 반대로 한번 해볼게요. 들어보세요. 어떠세요? 오히려 클릭 소리가 들리죠. 이게 왜냐면 수직으로 세워서 영 밀리세컨드로 그 게이트가 수직으로 열리게 만들었기 때문에 이 수직이 되는 부분이 클릭 소리, 클릭 소리처럼 들립니다. 근데 이게 나중에는 snare에 가서는 되게 좋아요. Snare에서는 rim shot하고 비슷한 느낌이 나요. 자, kick에서는 이게 너무 과하다. 어떤 사람들이 이거 좋아할 수도 있어요. 이런, 이런 드럼이 뭐 락 음악이나 아니면 메탈 음악에서는 뭐 킥을 갖다가 짧게 다다다다다다 치는 경우에서는 이, 이 부분이 다다다다다다다 이런 소리가 나거든요. 좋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때 활용하시면 좋고요. 이 클릭 소리가 싫다 그러면 attack을 살짝 올리시면 돼요. 일 밀리미터만 올려놔도 어때요? 클릭은 안 들리는데 되게 딱딱딱딱 치는 소리, attack감이 살아있죠? 이 밀리미터나 삼 밀리미터를 하게 되면 조금 부드럽고 자연스러워질 거예요. 그렇죠? 조금 자연스럽죠? 이게 잘못해서 막 십 밀리미터나 이십 밀리미터로 가버리면 굉장히 매갈이 없는 kick 소리가 돼요. 들어보세요. 그렇죠? 이건 킥이 아니라 뭐가 부, 부, 부 이러죠. 그렇죠? 이거는 attack만 잘못해도 이렇게 됩니다. 저는 여기서 한 일 밀리미터로 한번 맞춰볼게요.
되게 펀치감 있죠? 근데 이건 너무 과하다. 내가 들어도. 한 이 밀리미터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이 밀리미터. 좋아요. 자, 그렇다면 snare에서는 어떨까요? Snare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Snare 소리로 한번 해볼게요. Attack을 조정해 볼게요. Attack은 벌써 영 밀리미터로 돼 있었어요. 만약에 삼 밀리미터로 됐다면 원래 이런 소리였어요. 근데 이게 attack이 만약에 잘못해서 길게 잡았다 그러면 snare 소리가 이렇게 나요. 굉장히 이상하죠. 그쵸? 원음 소리가 어땠냐고요? 이랬어요. 원음 소리가 이래요. 근데 이것을 더 강하게 만들어 보자고. 이렇게 영으로 만들어 버리면 어떻게 되는지 보세요. 빼볼게요. 원래 이런, 이런 snare였어요. 좀 약했죠? 약한 snare였는데 이거를 좀 강하게 만들었죠. 그쵸? 그래서 attack 갖고선 게이트의 attack을 얼마나 빨리 문을 열어주느냐, 빨리 좀 천천히 열어주느냐에 따라서 이 소리의 구성 요소 중에 attack, decay, sustain, release라는 네 가지 구성 요소가 있는데 거기 중에서 A 부분을 갖다가 attack 부분을 갖다가 조절할 수가 있어요. 이 부분을 좀 이렇게 도-, 동작을 하게 하려면 threshold가 좀 타이트하게 잡혀 있는 상태, 아까 같이 타이트하게 잡혀 있는 상태에서 attack을 조정해야지 이 효과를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제가 아, 다른 트랙에 적용을 했어요. 이제 마지막으로 tom 하나만 잡는 거 하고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tom 소리 잡도록 할게요. Tom은 소리가 보통 어떠냐? 이렇게 나와요. Tom은 자기가 있는 소리 들어보시면 자기가 나올 때는 별로 없거든요. 그런데 나머지 소리를 다 수음하고 있어요. 지금처럼. 지금 잠깐 나 두두두두두. 그래서 그 잠깐을 위해서 나 계속 마이크 열려 있는 거예요. 이게 이 마이크가 사실은 제일 드럼 소리를 지저분하게 만드는 마이크예요. Tom을 잘 조정할 줄 모른다 그러면 저는 tom 마이크 쓰지 말라 그래요. 그냥 overhead로 잡으라고 해요. 왜냐하면 이런 이유예요. Tom 마이크가 굉장히 소리를 지저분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심을 하셔야 돼요. 자, 그래요. 그래서 tom을 이제 게이트를 걸어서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tom도 마찬가지로 타이트하게 걸어 보겠습니다. 아까 attack time 한 삼 분 놓고선 이것도 한번 어떻게 변하는지 볼게요. 갑니다. 다른 거는 반응하면 안 되는 거죠. Tom 소리 있을 때만 나와야죠.
자, 들어볼까요? 다시. 네, 한번 통 쳤을 때 나왔고, 그 다음에 안 나와야 돼요. 이렇게. 예, 이렇게 안 나와야 돼요. 이렇게 안 나오다가 자기가 있을 때만 탁 나와야 돼요. 네. 자, 나왔죠? 잡히긴 잡혔어요. 근데 뚝뚝 하고 되게 어색하죠? 왜냐하면 지금 hold time이랑 release time 너무 짧아서 그래요. 뚝뚝 하고 멈춰버렸죠. 요거를 어, kick과 비슷하게 조금 길게 한 백 밀리세컨드씩으로 늘려볼게요. 그러면 소리가 어떻게 되는지 보겠습니다. 네. 지금 들렸죠? 두두두두 하고 들렸죠? 그쵸? 또 들어올까요? 초반에 또 있죠? 둥 하고 됐죠? 네. 한번 tom 있는 대로 갈까요? 네. 어때요? 네, hold가 조금 길어요. 저 hold를 조금 짧게 해서 갈게요. 네, hold가 좀 길고 release가 조금 짧아요. 네. 네, 좀 자연스러워졌네요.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tom도 잡는 거예요. 자기 소리만 나올 때만 있고 나머지는 소리가 안 나오게 만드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그것을 미리 적용을 해놨거든요. 그럼 나머지 게이트를 한번 켜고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궁금하신 게 게이트를 어디 어디 걸어야 되느냐. 첫 번째 kick에 무조건 있어야 되고요. Snare, snare bottom, hi-hat에 하지 않습니다. Hi-hat 하지 않고요. 그 다음에 tom 일 번, tom 이 번, tom 삼 번, tom 사 번, tom이 tom 수에 따라 하는 건데 tom은 무조건 하셔야 돼요. Tom은 무조건 하셔야 됩니다. Tom은 그렇게 하시고 overhead에는 걸지 않습니다. Overhead에도 전혀 걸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게이트가 걸려 있는 소리를 들어볼게요. Overhead 없이, overhead 없이 kick, snare, hi-hat, 그 다음에 tom만 있는 소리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들어볼게요. 아, overhead 빼고요. 미안합니다. Overhead 빼고 하니까 되게 어색하죠? 너무 그냥 너무 소리가 꽉 잡혀있죠. 그쵸? Snare도 딱딱 들어가 있고 kick도 딱딱 들어가고, 아 이게 뭐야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여기에다가 이제 overhead를 입히면 돼요. 입혀볼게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overhead는 항상 열려있고 전체 소리를 다 받아들이고 있으니까 이 상황에서 액센트를 줘야 되는 각각의 악기 소리들이 탁탁탁탁 그 자리에 있기만 하면 되는 거죠. 그것을 게이트로 정리하는 거예요.
어때요? 소리가 많이 정리가 됐죠? 그래요. 그래서 저는 한 거가 지금까지 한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뭐 딱 두 가지가 있는 거죠. 하나는 레벨 밸런스 하는 거 처음 했고, 그 다음에 지금 게이트밖에 안 했어요. 여기에 필터라든지 이큐라든지 컴프레서 작업 아직 안 한 겁니다. 이게 다 완성이 되지가 않았어요. 완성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레벨 balancing하고 게이트만 잘 잡아도 이 정도 소리는 낼 수 있어요. 자, 여기서 여러분들, 아, 이게 너무 드라이한데? 그래요. 이 정도 소리가 실제로 여러분들이 라이브 상황이나 믹싱에서 reverb만 추가하면 어떻게 소리가 바뀌는지 한번 해볼게요. 저랑 같이 reverb만 좀 추가해 볼게요. snare에, snare에 reverb, 어, 다 동일하게 넣어버릴게요. 네, 일단은 동일하게, 동일하게 넣겠습니다. snare와 snare top과 bottom, 그 다음에 tom 네 개, 그리고 overhead한테 reverb를 넣고요. reverb 레벨을 줄여놓고 있다가 조금씩 올려서 드럼 소리가 좀 자연스러울 때까지 올려볼게요. 갑니다. 어, 이걸 뺐나요? 네, effect를 뺐습니다. 뭐 팔십 년대 드럼 effect 기본 들어있는 거 그냥 그대로 쓸게요. 네. 음, 가겠습니다. 어, 이게 왜 화면에 찍히냐요? 네. 가겠습니다. reverb 효과를 들려드리기 위해서 조금 과하게 넣을게요. 일부러. 자, 어, 디테일하게 만진 거 솔직히 하나도 없어요. 그쵸? 여러분들 지금 보셔서 알겠지만 디테일하게 만진 거 없이 그냥 reverb도 그냥 다 일편적으로 다 영 데시벨로 놓고 전체 마스터로만 reverb를 살짝 입혔습니다. 그랬는데 지금 정리한 게 몇 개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어느 정도 많이 정리되어 있는 드럼 사운드가 나오죠. 예, 그래요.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더 빌드업을 해서 더 디테일한 소리를 잡으면 여러분들 훨씬 더 좋은 드럼 소리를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많이 잊어버리는 것 중에 하나가 기본이 굉장히 기본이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레벨 밸런스예요. 아까 첫 시간에 했던 그것을 굉장히 간과하고 있고요. 그게 정말 중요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지금 오늘 했던 게이트예요. 이 게이트가 엄청 중요합니다. 게이트로 소리를 정리를 잘하면 드럼 소리를 나중에 가서 이큐를 먹일 때도 이큐도 훨씬 더 깔끔하게 잘 먹고요. 나중에 가서 comp를 하더라도 comp 소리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먹어요. 근데 이 게이트 정리가 안 돼 있는 상태에서 어, 다른 믹싱을, 어, 드럼 믹싱을 하려고 하면 소리가 굉장히 지저분하고 굉장히 아, 되게 muddy하게 이렇게, 이렇게 좀 뿌연 드럼 소리가 나와요. 이렇게 깔끔한 드럼 소리가 안 나옵니다. 물론 제가 지금 급하게 하느라고 좀 디테일하게 안 잡았지만 여러분들이 좀 더 디테일하게 미세하게 조정을 하시고 어, 미세하게 필터 작업하시고 미세하게 이큐 작업하시고 미세하게 comp 작업하신 다음에 맨 마지막에 다시 레벨 밸런스 잡으시면 드럼 소리 굉장히 깔끔하게 만드실 수가 있어요. 지금 오늘 배운 것이 드럼 믹스에서 굉장히 기본이 되는 드럼 소리 정리하는 게이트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짧은 시간 동안 하려고 노력을 했고요. 어, 그런데도 좀 길게 나왔네요. 네, 여러분들 어, 이 어, 영상이 여러분들 드럼 믹싱 하는 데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프리비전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